안녕하세요, 교수입니다. 오늘은 입양에서 구독자분 집에 놀러가보는 시간. 과연 오늘은 어떤 집 꾸미기 고수를 만날 수 있을지 어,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럼 바로 <laughs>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호이! 아니, 무덤이라서 아무도 못 보겠지? 어, 뭐야? 황금 유니콘이다. 여기 부자 서버인가? 오, 어, 여기로 오신다고 했는데 어디 계시지? 하리님! 어, 이건가? 어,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어, 이거 타면 되는 건가? 허이? 어, 뭐야? 바로 출발하잖아. 가자. 어, 저기 우리 집이다. 우리 집 안녕. 우리 집 지나서. 어, 이건가? 어, 아니네. 어, 뭐야? 엄청 작은 집이잖아. 이걸 꾸며놓으셨다고? 응? 일단 들어가 보자. 슝. 짜잔. 어, 일단 입구는 굉장히 작네요. 아니, 근데 보내주신 사진에는 엄청 컸는데. 아니, 고양이가 지키고 있는 건가? 고양님, 입구가 어디예요? 알려주세요. 으아. 어, 뭐야? 벽으로 들어가셨잖아. 어떻게 한 거지? 아, 비밀 의자가 있구나. 어, 됐다. 우와, 이거 뭐야? 이게 나라고? 어, 닮았나? <laughs> 여러분, 이거 저 닮았나요? 댓글 남겨주세요. 우와, 이거 사다리인가봐. 이거 하니까 점프맵 같은데? 올라가자. 오, 왔다. 우와, 엄청 넓어. 아니, 밖에서 집이 엄청 작았는데? 일부러 작은 집으로 하신 건가? 자, 그러면 집을 하나씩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흰색 집. 어, 뭐야? 하리님 일어나세요. 녹화해야죠. 오, 이 층 집이구나. 와, 여기는 부엌인가봐. 오, 책상도 있고요. 오, 되게 잘 만드셨다. 어, 하리님이 지은 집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집을 <laughs> 댓글로 달아주시면 이벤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보라색 집. 어, 여기는 일 층이 부엌이네. 여기도 괜찮다. 이렇게 앉아서 밥도 먹을 수 있고요. 어, 이 층으로 올라가면 어, 풍선이다. 어, 여기는 욕조랑 침대가 있는 거 보니까 침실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어디로 가볼까? 이건 뭐지? 아, 장난감 가게라고 하시네요. 오, 유니콘도 있어. 우와, 이거 진짜 멋있다. 이거 어떻게 지으셨지? 약간 이 층 집인 것 같은데 신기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냉장고랑 책이 있고요. 살짝 올라가면 침대가 있는 구조. 오, 여긴 팬더야. 어, 팬더가 대나무를 먹었나? 어, 여기 안에 소파도 <laughs> 팬더로 만드셨네요. 어, 이 집 인기 많겠는데? 어, 옆에는 옷장이 있고요. 그리고 뒤를 보면은 팬더 모양의 침대. 이거 직접 만드셨나봐요. 어, 신기하다. 어, 어디 가셨지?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우와, 놀이터다. 이거 우리 집 앞에 있는 놀이터랑 똑같잖아. 어, 잘 만드셨는데? 어, 올라가면 미끄럼틀도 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 앉으면 어, 내려간다. <laughs> 근데 엄청 느리다.
어, 그네가 있다고요? 아, 이게 그네인가? 타보자. 호잇. 어, 탔다. 움직여주세요. 아, 움직이진 않는구나. 어, 놀이터 뒤에는 숨겨진 도넛 가게도 있고요. 놀다가 배고프면 와서 먹는 건가 봐. 도넛 하나 주세요. 아니 근데 초코 도넛가 진짜 맛있게 생겼는데? 사 먹고 싶다. 자, 이제 가장 큰 집만 남았다고 하는데 오, 이 집도 멋있다. 뭐 꽃이랑 나무가 가득한 연두 색깔 집. 뭐 침대도 있어. 자, 이제 큰 집 보러 출발! 자, 여기는 해피하우스라고 하는데요. 뭐 가장 큰 집이라고 합니다. 들어가 보자. 슝. 어, 일 층 거실이구나. 뭐 엄청 큰 티비도 있고 소파도 있고요. 뭐 같이 앉아서 쉴 수 있는 이런 공간. 뭐 창문도 멋있죠? 자, 이 층으로 올라가면 우와, 여기 방이다. 아니 작은 집보다 훨씬 큰 것 같은데? 어, 여기 컴퓨터도 있고요. 어, 여기서 로블 하면 되겠다. 아니 진짜 뭔가 내 방처럼 생겼는데? 오, 요 집은 삼 층까지 있네요. 으악, 머리가 꼈어. 아니, 뭐 여기는 책이 있는 아기방이라고 합니다. 우와, 마을이 한 번에 다 보인다. 어, 테라스 멋있는데? 해피하우스 옆에는 작은 카페가 하나 있고요. 어, 여기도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보면 우와, 뭐야, 주전자가 날아다녀. 오, 신기하다. 그래서 집 꾸미기에 재밌는 게 많네요. 자, 위로 올라가면 뭐 이런 식으로 지붕을 만드셨고요. 이것도 집 꾸미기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차도 마실 수 있고요. 오, 이 경치가 좋다. 자, 드디어 마지막은 마을 도서관이네요. 여기 칠판도 있고 들어가 보면 오, 여기는 이렇게 책을 빌릴 수가 있는 거죠. 만화책으로 빌려야지. 으악, 뭐라고요? 갑자기 유령이요? 아니 그럼 무서운데. 으악, 도망가자. 살려줘. 뭐 하나 더 있구나. 어, 진짜 마지막은 노란색 집. 어, 여긴 펭귄이 있네요. 놀이터에서 좀만 놀다 가자. 미끄럼틀 타야지. 어, 뭐야, 어두워졌어. 밤이 됐나봐. 아까 유령. 아니 공포방이 있다고요? 가고 싶지 않은데. 일단 가보자. 빨리 아침 되라. 아니 어디로 가시는 거지? 이 마을이 아닌가? 어, 밑으로 내려가시네. 허이. 진짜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벽은 뭐야? 어, 뭐야? 여기 벽 아니었어? 일단 들어가 보자. 어, 뭐야? 아니 무서워요. 어, 보물이다. 으악, 뭐야? 갑자기 문이 없어졌어. 어, 뭐야? 벽이 또 생겼어요. 점점 갇히고 있잖아. 으악, 뭐야? 케, 케찹인가? 나가고 싶어. 살려줘. 아니 빨간색 무서워요. 으악, 열어주세요.
야, 여긴 어디지? 아, 저건 뭐야? 자, 오늘은 <laughs> 입양에서 구독자분 집에 놀러가 봤는데요. 다양한 집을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재밌는 참여나 아이디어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